안녕하세요. 저는 NOVO North Korea 대표로 섬기고 있는 서예레미야 선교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뉴저지에서 다섯 번째 동행 프로젝트 아, 행사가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희가 작년 이월에 시작된 동행 프로젝트 뉴저지에서만 벌써 다섯 번째 교회가 또 이 한국에 있는 탈북민 교회와 또 이제 함께 동행하면서 어, 교회가 성장하고 또 든든히 서는 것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귀한 어, 헌신을 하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동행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 한성개혁교회와 또 송호민 담임 목사님, 또 모든 우리 장로님들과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아시다시피 현재 미국, 어, 한국에 탈북민 교회가 칠십여 개가 있고 대부분 어, 이십 명, 삼십 명 정도 어, 소규모 어, 교회들입니다. 재정도 열악하고 또 인적 자원도 열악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탈북민 교회는 매우 중요한 어, 북한 선교의 어, 신학적인 그런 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이 함께 탈북민 교회를 돕고 섬기고 동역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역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 뉴저지 주빌리를 중심으로 해서 뉴저지에 있는 교회들과 성도님들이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 가지 사역에 동역해 주시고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